오늘의 핵심은 이 귀한 걸 어떤 나무에 발라야 하냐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열망하는 평안입니다. 국가무형문화재 1호는 종묘제례악입니다. 그렇다면 서울시 무형문화재 1호는 뭘까요? 칠장입니다. 흔히 알고 계시는 옷칠장, 온나무 수액을 채취해서 기물에 바르는 기술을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 생긴 할머니 댁에서 많이 본 디자인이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진짜 장인들이 작업한 칠기는 수억 원대를 호가합니다. 반짝거리는 장식은 조개류를 가공해 붙이는 나전이라는 기술입니다. 듣기로는 온나무의 수액을 채집하는 장인이 한 분 계신데 이분을 통해서만 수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수액 4kg짜리 한 통에 300만원 이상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입니다. 이 비싼 수액을 한 번만 대충 바르는 게 아니라 36단계에 걸쳐서 만드는데 돈, 시간, 노력이 엄청 드는 이 칠기, 과연 어떤 나무를 사용할까요? 오늘의 핵심은 이 귀한 걸 어떤 나무에 발라야 하냐는 겁니다. 장인들께서 고수하는 원칙은 오동나무를 사용하는 겁니다. 오동나무는 가볍고 단단하며 뒤틀림이나 변형이 잘 없어서 가구를 위한 최상급 자재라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도료를 사용한다고 할지라도 일반 나무나 합판 또는 비싸더라도 덜 마르고 심지가 곧지 않은 나무를 사용하면 상품 가치가 아예 없어져 버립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오칠에 대한 내용, 그리고 오동나무에 대한 내용을 우리의 인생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칠은 능력, 열정과 같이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 그리고 오동나무는 사고방식이라고 대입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자기 개발을 하고 자격증을 따고 커리어를 쌓고 대외 활동을 하여서 우리의 가치를 올린다고 해도 사고방식이 부정적이거나 이기적이거나 탐욕적이라면 우리는 고생해서 만들었는데 후회만 남는 칠기가 될 것입니다. 왜 일하는가라는 책의 저자 이나모리 가즈오는 책의 후반부에 마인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가 만들어낸 인생 방정식은 이렇습니다. 인생과 일은 능력 곱하기 열정 곱하기 사고방식이다. 이 공식에 대입해 봤을 때 사고방식이 만약에 마이너스거나 제로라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랑 열정으로 성공을 위해 달려갔다고 해도 정말 그 끝은 허무하게 되겠죠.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이 패배를 두려워해 앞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순수한 사람은 두려움 없이 발을 들여놓고 매우 쉽게 승리를 거머쥔다. 왜 그럴까? 순수한 사람은 언제나 에너지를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하기 때문이다. 네, 이제 말을 마치면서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을수록, 성공하고 꿈을 이루기 위한 삶을 살아내려고 노력할수록 우리는 우리의 사고방식이 과연 오동나무 같은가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어 고맙습니다. 안녕!